거벽 지하동굴, 아, 지금 하기 좀 빡센데 어떡하지? 그리고 이 다리를 건너게 됩니다. 물론 이제 이 아래쪽에 아이템이 있는데 뭐 크게 중요한 아이템은 아니기 때문에 일곱 명 아닐 때 지나가서, 지나가서 획득해 주셔도 되고요. 일곱 명 이상일 때는 다리가 무너지게 됩니다. 자, 근데 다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올라갈 수도 있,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주력 멤버로 바꿔야겠죠? 도전합시다. 짠!
I'm getting all fired up.
얘구나. 이 녀석이구만.
I return your wrath twofold for the pride of Ku.
반격. 들어왔다. 다행이다. 반격 걸어놓길 잘했다. 으휴. 두 명 경험치 못 먹지만 뭐 상관없어. 사냥으로 얻으면 되지. 대신관의 성전이라는 아이템, 서브 아이템이네 이거. 그리고 이곳에서, 이 상자에서 진리의 비석을 얻습니다. 이것 때문에 보스를 잡은 거거든요. 진리의 보석은 배틀 시작 시 영구 지속 대마법화 효과를 부여합니다.